이게 최근에 이제 그 빌보드 또 1위까지 했나?
아파트?
그 로제하고 예,
아파트.
아파트.
브루노 마스 아파트 있잖아요.
네.
거기 보면 지가 좋아하는 게임이라고 스타트 해갖고 이제 노래를 시작하잖아.
네.
네.
이게 우리나라 형사재판이 일종의 아파트 게임 같은 거예요. 복불복.
아.
그러니까 어떤 판사 만나냐에 따라서 판결이 똑같은 사건도 180도 바뀌어요.
아.
예컨대 한명숙 총리 같은 경우도 1심에서는 완전 무죄였거든요.
음.
그게 쟁점 3개를 해놓고 첫 번째 돈을 일단 받았냐. 그러면 돈을 왜 받았냐. 뭐 돈을 받고 나서 대가로 뭘 했냐 이 순서로 가야 되는데 돈을 받았다는 증명이 없기 때문에 증명이 없는 사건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쟁점은 논하지 않는다. 이게 1심 판결이었어요.
아. 네네네네.
음.
2심에서는 전부 유죄로 했고 대법원 가서 전부 유죄가 됐어요.
아. 아.
그때 그 재판에서 보면 돈을 어디 언제 줬는지가 특정 안 됐습니다.
음.
뭐 모월경. 아니 범죄의 육하원칙도 안 지켜지는 공소장을 그냥 판결로 다 받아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은 형사재판과 관련해서 우리 헌법과 형사소송법이 규정하고 있는 법적 기준이 안 지켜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유죄가 돼요, 근데? 네.
우리나라 법정에서.
음.
무죄 추정의
음.
예, 그게 근본적인 문제고 그게 지켜지면 보수적인 판사, 진보적인 판사에 따라서 다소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으나 터무니없는 판결이 나오지는 않아요.
원칙이 아니죠. 네.
음.
근데 이게 아파트 게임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지금 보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판사는 원래 직업이 그래. 4명은 보수, 1명은 진보야.
음.
그러니까 아파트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봐요.
음.
그래갖고 17층 이렇게 하면 확률 20%로 무죄, 확률 80%로 유죄예요.
음. 음.
음.
이 아파트 게임이야.
음.
어디 걸리냐에 따라서.
네.
아, 일부러 뭐 누구한테 특정 판사한테 사건을 배당하고 이렇게 안 해도 확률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이게 있기 때문에 검찰이 그렇게 많은 기소를 하는 이유가 조국 재판 때도 그랬고 기소 때도 이재명 기소도 마찬가지인데
아, 잘만 걸리면.
하나만 걸리면.
하나만 걸리면 하나만 걸리면.
내가 이거를 황새의 사냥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전에.
어.
황새가 눈이 나빠요.
어.
우리 검찰도 눈이 나빠. 김학의 얼굴도 못 알아보고 막 그러잖아. <laughs> 귀도 어두워.
어.
귀도 어두워. 막 날리면인지 바이든인지 잘 구분 못해.
어. 어.
이런 검찰이 사냥을 하는 거야. 그 어떻게 사냥을 황새처럼 하는 거지.
음.
황새는 되게 멸종한 제일 중요한 이유가 여러 이유가 있지만 눈이 어두워서 논바닥 같은 데서 대충 쑤시는 거야. 한 10번 쪼는 중에 미꾸라지 한 마리 들어오면 살아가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수십 건을 기소를 하는 이유가 뭐냐. 범죄 사실 수십 개를 조국 때도 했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느 하나만 걸려도 이재명은 아웃이에요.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5건을 기소해서 그중에 어느 하나라도 성공하면 이재명을 아웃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5건을 기소를 한 거죠. 이게 우리나라 정치 검사들의 수법이고 이것이 성공하는 매번 성공해요. 거의 대부분.
아.
대부분 성공하는 이유는 내가 볼 때는 8대2 비율로 아파트 게임에서 승패가 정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미래가 굉장히 어두워요, 지금.
음.
음.
이번 한 건 1심에서 그러니까 15번 게임을 해야 돼. 15번 다 이겨야지만 그러니까 5건 기소에 3심까지 곱하기 3, 15번 게임을 해서 15번을 다 이겨야만
살아나오는 거죠.
네.
이재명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한 번이라도 지면은 죽는 거죠.
끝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 게임이 그 검사들과 윤석열은 이 게임의 구조를 너무 잘 알아요.
아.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비난 욕을 먹어가면서 5번째 또 기소했잖아요.
네, 또 했어 이번에.
이거 정말
아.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핵심은 판사가 왕처럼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규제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간섭하면 사법농단이 돼.
네.
그러니까 이게 복불복 게임이라는 거예요. 탄핵도 못해요. 탄핵해봤자 같은 법관들이잖아요. 헌법재판관들. 다 기각할 거예요. 원튼 원치 않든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럼 판사들이 이런 문제를 고려하면서 우리나라 민주공화국이고
네.
음.
음.
우리 역사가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나의 판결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런 문제들을 고민하면서 이 사건이 어떻게 왜 기소가 되었고 기소가 된 정치적 동기가 무엇이며 이런 것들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고려해서 판단을 하는 것 같으면
그렇죠. 네.
네.
아이 우리 사법부를 믿어야지. 그때는 그런 원칙이 지켜주는 사법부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우리가 가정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이번 글에도 썼지만 3,200여 명의 왕과 법정에서는 왕처럼 행동하는 판사들만 존재해요. 사법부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네.
현실적으로는. 이 조건에서 어떤 판사 하나가 마음 먹고 혹은 대법원의 소부 하나에 있는 어떤 며칠서 만장일치로 유죄를 줘버렸다. 그런 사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음.